베드로라는 사람은 갈릴리 어부였습니다. 그의 인생의 목적은 분명했죠. 고기 잡는 거죠. 다른 말로 한다면 돈 버는 거죠. 어찌 보면 베드로에게 고기 잡이는 단순한 생계 수단이 아니라 좀 더 많이 잡고 좀 더 많이 벌어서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고 자기 존재를 증명하기 위한 수단이었을지 모릅니다. 내가 이만큼 잡았다라는 것이 곧 나는 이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라는 뜻이 되니까, 내가 이만큼 벌었다라는 것이 곧 나는 이만한 사람이다 라는 가치 증명의 수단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또 여기에 아이러니가 있어요. 그 소유가 우리를 배신한다는 거예요. 결코 여러분, 내가 가진 소유가 나의 인생의 격, 사람의 격, 내 삶의 가치를 증명해내지 못합니다. 밤새도록 그 소유를 위해서 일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절망하게 되는 소유의 허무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던 차에 누구를 만났습니까? 예수님을 만났어요. 베드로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신학적으로 해석한다면 이제 너의 삶의 차원을 좀 바꿔보면 어떻겠니? 하지만 아직 베드로는 주님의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내가 밤새도록 고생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당신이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나보다 크신 존재 같으니 내가 당신의 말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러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찢어질 듯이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때 여러분, 베드로가 놀라운 깨달음을 얻어요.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단순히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말을 넘어서 과연 나는 저분 앞에 서 있는 나는 누군가? 저분은 또 누구신가? 나와는 다른 존재이신데, 나와는 다른 가치로 사는 사람 같은데 저분은 누구시고 나는 누구인가? 이 짧은 시간에 큰 존재이신 예수님 앞에 서니까 자기 인생을 보게 된 거예요. 베드로야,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고기 잡는 인생이 아니라 사람 잡는 인생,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인생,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인생. 할렐루야. 이 한마디는 베드로의 인생의 목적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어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베드로가 어떤 어떤 변화를 겪었는지, 그래서 예수의 제자가 되고 그 이후의 삶 우리가 알잖아요. 많은 일들을 겪었지만 믿음을 버리지 않고 사도가 되고 그가 결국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는 자가 되잖아요. 베드로는 소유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존재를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사는 인생으로 변화되었고, 그것 때문에 그는 많은 고난도 겪고 어려움도 당하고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실패한 인생이었지만 그의 이름은 지금도 하늘의 별처럼 빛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후로는 네가 소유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돈 벌어서 너의 가치를 증명하는 사람이 아니라 네가 영혼, 사람을 살림으로 너의 가치를 증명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그것이 예수를 따라가는 제자의 삶이며 결국 그 삶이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이름으로 남는 길입니다. 소유의 삶은 나 중심이지만 존재를 위한 삶은 하나님 중심입니다. 나의 소유에 집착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빛날 영생의 존재, 영화로운 존재를 꿈꾸며 사는 인생이 됩시다.